그만 붙이고 나와야 해. 4시 57분. 3분 전이네. 아, 진짜? 네.
이번 정류장은 당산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다음
네,
아.
저는 갑니다.
약 좀 더 줄게요.
네.
네, 많이 벌어지네요.
알았어.
경기에서 더 의미 있었던 부분은 이 석정우, 공찬영이 하이타선부터 시작해서
5번 타자 박동원.
브이로그 만나면 한 5분 나오는 거 아니야?
아예 가는 거, 아, 그냥 <laughs> 오는 거.
가는 거, 오는 거.
<laughs> 숙소에서? <laughs> 숙소 아닌 카페 갔을 때? 이런 거.
하면 없어.
왜 들고 가시는 거죠?
비상구는 총 8개로 오른쪽과 왼쪽에 각각 있습니다.
술 먹었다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비행기가 아니라 술 먹을 때 필요해. 술 먹을 때.
넷째, 구명복은
먼저 열어줘. 깜빡이 켜고! 깜빡이 켜, 깜빡이! 트렁크 열어, 트렁크!
아니, 트렁크 어떻게 하냐?
아, 옆에 있잖아. 해. 잠깐만.
나는 몰라 이제.
꼽아야지, 꼽아야지. 실례하겠습니다. 신발 신고 들어가?
에, 신발 여기 있습니다.
티끌만한 거?
티끌만한 그릇.
어머니 또 티야.
아,
아, 진짜로. 아, 진짜 티끌만한 거?
진짜 정면뷰네. 오.
그치?
아, 저기다. 나? 보여? 이거 아니야? 아닌가?
좀 먼데?
짱갈비인데요?
그 언니. 거기네. 어? 거기가 여기였어? 좋은데?
우와. 저 창가자, 창가자. 쌓였어. 와, 이거, 와, 김 싸먹나 봐.
음식 막내 땀 준비해.
맛있어.
짠해야 되니까.
맛있어.
오늘은 안주를 두둑히 먹고. 어디가? 아, 빨리 해줘.
Give me, give me now. 뚜두두두.
갔다가
이건 언니가 들어.
안 모자라? 봉투 줄까?
아니, 안 꼽아면 돼요.
아니요, 괜찮아요.
야, 숟가락 있어야 되잖아.
괜찮아요. 네. 네.
숟가락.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있잖아, 숟가락을 씻어서 먹어.
좀
네.
이거는 이 포장 안 돼서 한 거라.
감사합니다.
먹어.
아니.
얼마야?
5만 원.
아니야, 괜찮아. 우리 부유해.
됐어.
안녕히 계세요.
우리 부유해?
우와!
우리 안 부유해.
언니들아, 이럴 거면 술집을 가자니까.
부유해.
이거 찾아야 돼.
와, 대박.
편의점에서 5만 원치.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님들아, 잠시만.
어디야, 우리 집?
직진!
당장 화장실 당장 화장실 가겠으니까 빨리 가.
직진, 직진. 술 마시는 노래방. 아니, 그럼.
혹시 찍고 있는 건가?
어.
좀 왜 이렇게 시끄러워 오늘? <laughs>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얘 좀 말이 많네?
지금 내 얘기하는 거야?
어.
<laughs> 아니?
지금 내 얘기하는 거냐고.
아니, 아니, 아니야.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내 얘기. 이 친구.
뭐이씨.
어? 내 얘기.
뭐이씨.
이거 다 올려야 되겠다.
왜? 난 괜찮아.
언니 테레비 뭐 안 나와?
어?
테레비 뭐 안 나와?
테레비?
나는 씻으러 갈 수 있어. 어때? 같이 갈 사람?
아, 혼자 씻고 와.
왜?
아니, 혼자 먼저 씻고 와.
왜 아무도 없어?
알다, 나 화장실 갔어.
어? 내 귀걸이.
귀걸이? 귀걸이.
귀걸이도 빼고 다녀?
어, 너 빼는 거 영상에 찍혔는데?
어.
영상 보면 어디 놔둔지 알겠지?
진짜 흐리긴 하다.
맞아.
제주공항 개 쪼만하네.
그래서 잘 먹겠습니다. 그치? 우와.
이게 무슨 맛이지?
뭔가 땅콩이랑 약간 콩국수 약간 그 약간 농도랑
이렇게 먹어본 맛 같아. 아, 아. 응. 신기하다.
여기서 먹고
내 회사 동료분이 이거 먹은 거 봤는데 근데 이 비주얼이 아니야?
그래?
아, 맞아야 낭만인데.
우비 써? <laughs> 우비 써?
이게 맞아야 낭만인데.
그래. 뭘로 찍어줄까?
그냥 쌤 오난.
앞으로 조금만 더 와봐. 아니 아니 그쪽으로. 어. 됐어.
우와.
어. 하나, 둘, 셋.
뭐라 꽃에서만 사진 왜 이렇게 웃기지?
하나, 둘, 셋. 아. 으아. 아.
삼총사 느낌 가능해요?
하나, 둘, 셋.
오! 이게 뭔데?
뭐야 이게? <laughs>
고장난 사람들 같아.
삐걱삐걱.
절로 가면
뭐?
매운탕 거리? 매운탕? 어떻게 여기 요리 안 하? 아니, 라면 있다. 닭강정 하나 할까?
반반 강정.
반반?
반반으로 미디움 점프하자.
그래도 알차게 놀았다.
어. 소소하다, 너. 미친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웃겨. 어제 하늘색을 못 봤는데 <laughs> 갈 때 되니까 또 맑네.
원래 갈 때 이러는 겁니다.
나는 진짜 비 많이 올 줄 알았어.
어. 날씨 뭐야? 약간 먹구름이 이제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서울에 비가 안 와야 돼.
이제 오후에 서울에 비. 와.
너무 심한데?
약간 롤러코스터.